너 내가 한 가지 확실하게 해두겠는데
민혁 씨. 라고 둘이 있을 때는 부르면 안 되나?
이거 초반에 딱 잘 잡아야 되는데 넘어가면 안 돼. 어떻게 부르느냐는 중요한 게 아니야. 중요한 건 네 막.
민민이라고 불러도 돼요? 아, 나 배고파. 밥 먹으러 가자. 어? 가요. 경심아, 자니?
뭐해?
이제 자려고요.
그래, 자. 그때처럼 돌아다니지 말고.
알았어요. 응? 응?
잘 자, 봉봉.
응. 응. 잘 자요, 민민. 하트는 좀 그런가? 응. 잘 자요, 민민.
민민이래. 씨. 아, 얘 사람 맞나? 아유, 어떻게 표정 하나로 이렇게 사람을 죽이지?
응. 잘 자요, 민민.
아, 민혁아, 자야지. 아, 빨리 자야지. 빨리 자야 우리 봉봉이 꿈을 꾸지.
잘 자요, 민민.
아, 나 어떡하지? 나 한 번만 더 보고 자자.
응. 잘 자요, 민민.
야, 잠깐만. 기다려.
<laughs> 감사합니다. 가세요.
먼저 가.
가세요.
들어가.
아, 진짜. 차 타시면 보고 갈게요.
너 집 들어가는 거 보고 차 탈게.
네. 갈게요.
아, 봉순아. 너무 보고 싶은데 눈을 감으면 떠오르지 않을 때가 있어. 그럴 때 난 너무 슬퍼. 이렇게 조금만 더 보자. 고마워. 내 인생에 나타나줘서. 이제 진짜 가.
가세요.
응. 가. 벌써 보고 싶네.
티 준비해야지. 안 돼. 정신 차려. 네.
누나,
우리 봉기 왔어?
우리 봉기? 누나 오늘 뭐 기분 좋은 일 있어? 되게 좋아 보인다.
티나나 봐.
완전 누난 너무 티나.
아, 그러니? <laughs> 왜? 우리 봉기 무슨 일 있어? 뭐 도와줄까? 뭐 필요해?
밥 남은 거 있어?
밥이 없어? 우리 봉기 아직도 밥을 못 먹었어? 누나 밥 차려줄까?
아니야. 하던 일 계속해. 난 라면 하나 끓여 먹지 뭐. 난 그 정도는 하니까.
그래, 그럼 그래.
아, 근데.
가요, 진짜 제발 가요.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. 제발 가세요.
나더러 가라니. 나 살리겠다. 절대 혼자 두고 안 가, 절대.
가세요, 제발.
안 가. 내가 옆에 있을게. 겁내지 마. 내가 너 이렇게 지켜줄게. 세상에 널 어떻게 못하게. 이렇게 지켜줄게.
나 태어나서 오늘이 제일 행복했어요. 나 오늘 집에 들어가지 말까요?
아, 미치겠네.
나 오늘 집에 들어가지 말까요?
나 오늘 집에 들어가지 말까요?
아씨, 아.